Oh my god, holy moly. 야, 이거 뽑는 맛이 있네. 애들이 확실히 차이가 나네. 이거 보세요. 지금 여기 epic 있는 사람이 없어. 지금 내가 최고야. 이거 rare잖아. Rare랑 비교하면 안 되지. 두 명, 아, 우리 둘밖에 없구나. 아, 머스. 아, 여기 초보자 마을이구나. 빨리 깨고 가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보클래시예요. 이게 시뮬레이터 게임인데 주제가 로봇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트레일러가 있는데 같이 보시죠. 가운데에 로봇 용이 있고 지금 pet들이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용도 막 공격을 하고 있죠. 와, 이런 식으로 quality가 상당합니다. Your starter bot are at your command. 아, 두 개를 주네요, 여러분들. 공격형, 방어형인 것 같습니다. 표정 뭐야? 깜찍한 표정을 하고 있는 대포가 있고 얘는 원숭이네요. 원숭이? 원숭이네. 원숭이, 원숭이. <laughs> 할 말이 생각이 안 나. <laughs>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가 있네요. 얘네도 공격을 하네요. 펫 레거시처럼. 뭔가 느낌이 약간 조금 더 공격하는 느낌이 난다고 할까요? 펫 레거시보다 조금 더 공격하는 맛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돈을 모아서 뽑기를 하는 거겠죠? 아무래도. Store에는 뭐야? 그냥 일반적인 시뮬레이터에서 파는 게임 패스들을 팔고 있네요. 지금 여기 가서 뽑기를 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밑에 tutorial이 나오네요. 일단은 여러분들 천장이 1200회입니다. 오, 상당히 <laughs> 많고 지금 common, uncommon, rare, epic, 전설인 것 같죠? 뽑아보겠습니다. 오, 야, 뭐야? 아, monkey가 나왔네요. 아, 추가가 됐구나. 일반적인 시뮬레이터 방식이랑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오, 근데 여러분들 이거 누르니까 공격! 이렇게 손짓을 한다. 얘는 뭐지, 근데? 아, 보스 파워가 460인데 이제 내 친구들은 270이다. 보스를 도전하는 게 있네요. 지역 보스네. 일단 돈을 모아가지고 뽑기를 조금 더 해보는 걸로 합시다. 어, rare다. 이거 rare죠? 제발 epic! 아, 근데 이거 effect가 좋긴 한데 개인적으로 조금 눈이 아프네요.
아니야.
지금 착용이 돼 있는 것 같고 먹은 게 지금 136이네요, 파워가. 아, 얘네들 먹여서 레벨업을 시켜줄 수가 있구나. 이렇게 quest가 있다고요? 아, 이거 아, 300원을 주네요. 도와줘. 아, 이거 말하는 거야? 어, 보상이다. 지금 요거 3개를 부시니까 보상을 받았습니다. 이거 누르면 300원 주나? 어, 뭐야? 또 할 수 있네? 다른 quest구나. 처음에 여기 마을에서 quest를 하면서 돈을 모으면은 금방 모으겠는데요? 지금 내 파워가 몇인지 좀 보자. 오, 잡을만한데? 한번 잡아볼까요? 이렇게 challenge 하면, 오호. 아, 쉽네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쉽고, 지금 여기 초가 있어요. 이 초 안에만 공격하면 되는 것 같고. 야, 보스 공격합니다. 자, 피가 다 달면 어떻게 될까요? 펫레거시처럼 기절하려나? 아, 기절하네. 이렇게 기절을 하네요. 오케이, clear. 16초 남기고 clear한 거라 쉽네요. 어, 뭐야? 탈 것을 줬네? 탈 것인데 지금 950 데미지를 준다고 하는 거 보니까 능력이 있네요. 스킬이 있고, 그리고 passive로 이동속도 50% 증가. 야, 펫레거시는 사야 되는데 여긴 그냥 주네? 갓겜인걸?
오, 좋아요. 오, 빨라. 오, 야야, 뭐야. 오, 그냥 알아서 공격을 하는구나. 요거는 지금 로벅스로 사라는 것 같죠? 능력은 뭘까요? gem으로 이걸 강화하는 거구나. 어빌리티. 이동속도 증가. 아, 이거는 지금 떨어지는 거를 주워 먹어야 되잖아요. 그거 범위를 늘리는 거고. 코인 증가, gem, bot 데미지 증가. 고치는 거. 고치는 거는 뭐 필요하기도 하겠다. 보스를 좀 빨리 깨려면. 잠깐만, 3,000원을 모아야 되네요. 다음 맵 가려면. 이거 보상 받고 그러면 열릴 것 같은데? 먹어주고. 어? 근데 여기 있는 퀘스트 다 하고 가죠? 돈을 많이 줘가지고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가면 엄청 멋있는 로봇도 얻을 수 있겠죠? 어? 보석 준다고? 아, 잠깐만. 아니, 보스 잡은 거 있네. 보스 다시 잡아야겠다. <laughs> 마지막에 보스 잡는 퀘스트가 있네요. 이거 하시는 분들은 퀘스트 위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열겠습니다. 3,000원 하면은, 아, 요거네. 그럼 보상은 계속 저기로 가서 받아야 되는 거야? 어? 엘리트. 어? 엘리트는 피가 엄청 많네? 엘리트는 못 잡겠다 지금. 여기가 지금 언락이 됐네요. 요 지역이. 한번 맛 좀 볼까? 800원인데요? 야, 이거 마음에 든다 이거. 호랑이 가자! 어? 나이스. 좋아요. 318. 헉, 뭐야, 되게 센데? 오케이, 나이스. 약한 이유가 있었네. 새로운 지역 가니까 역시나 애들이 확 셉니다. 어? 얘 날라다니네요. 비행기네요. 어, 이거 뭐지? 자동 사냥은 뭐야? 여기 오른쪽 위에 오토 있는데 한번 눌러볼까? 그냥 알아서 공격을 하나? 와, 그러면 이거 그냥 자동으로 매크로가 있는 거네요? 어? 왜 공격 안 해? 약간 쿨 타임이 있구나. 오, 야, 괜찮은데? 게임 안에서 매크로를 지원하는 건 또 처음 보네? 근데 초반에 돈을 많이 준다. 그쵸? 야, 텔레포트가 돈 주고 파네? 이건 좀 <laughs> 로벅스로 다 열 수 있고. 지금 지역이 스페이스 스테이션이랑 Frozen World까지 열려있네요. 우주 정거장, 얼음 world, let it go. 야, 이거 같이 잡아도 되게 오래 걸리네요, 이거. 만약에 보스가 좀 강하면 뽑기를 아무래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우, 야, 한참 모자라네. 한번 도전이나 해볼까? 이렇게 맵마다 도전해야 할 게 있으니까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동기부여되고. 어? 괜찮은데? 속도 괜찮은데? 이제 관건은 얘네들이 이제 피가 달면은 스턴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딜 넣는 게 느려진단 말이죠. 그것만 좀 조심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자, 쓰러집니다. 비행기 하나 쓰러졌어요. 와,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이거. 탱커를 넣을 걸 그랬나? 자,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오, 야, 점점, 오, 야, 저, 오. 야, 이거 할만한데. 야, 이거 탱커가 괜히 있는 게 아니네. 내 레이저로 어떻게 안 되나? 어, 안 되네. <laughs> 이거는 밸런스형이네. 방패랑 검이 있는 거 보니까 밸런스형이고, 이거는 공격형이고, 이거는 체력만 높은 방어형이네. 오호. 그러면요 여러분들 조금 뽑아봅시다. 돈이 많이 모였으니까. 요거 2.4% 요거 제발. 야. 아. 어? 이거를 여러분 지금 얘를 빼고 공격형을 하나 더 넣읍시다. 얘가 탱킹하는 동안 빡세게 공격 넣는 걸로. 오케이, 이렇게 해서 가보겠습니다.
얘 먼저 공격을 하죠. 얘 방어형입니다. 오, 야, 공격하는 거 멋있다. DPS는 지금 레이저 쏘면 1700 정도 나오고 800, 1700 왔다 갔다 하네요. 자, 우리 타이거 지금 기절했고요. 가능할 것 같은데요. 지금 얘도 밸런스형이어서 지금 버티고 있고요. 오, 야, 위험해. 아, 얘네가 체력이 낮아가지고. 아, 거의 다 왔는데. 좀 기다려볼까? 안 됐나? 살아나니? 오케이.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그러기엔 1초. 그러기엔 시간이 얼마 없네. <laughs> 보여줘 라고 할 뻔. 오, 나이스. 이거면 됐다. 딜러를 2명 넣고 그 다음에 밸런스형 2명. 이러면 사실상 클리어 하겠지 라고 할 뻔. 자, 밸런스용으로 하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격형은 안 쓰는 걸로. 공격형은 체력이 너무 낮다. 잡나? 잡나? 아, 2400 남기고 졌는데 이거 레어 하나만 더 뽑으면 되겠다. 이제 줄 거지? 어? 에픽이다. 나이스. 600이라고? 와, 600에 탱커? 미쳤다. 자, 바로 비행기 버리고. 야, 155에 463. 헉, 체력이 2배야, 2배. 처음으로 이름을 지어줘야겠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아, 필터링 뭐야? 글자 수가 안 되는 건가? 암도 날 못 막아. 오케이. 암도 날 못 막아. 오, 야, 뭐야, 빛난다. Oh my god, holy moly. 야, 이거 뽑는 맛이 있네. 애들이 확실히 차이가 나네. 보세요. 지금 여기 에픽 있는 사람이 없어. 지금 내가 최고야. 이거 레어잖아. 레어랑 비교하면 안 되지. 두 명, 아, 우리 둘밖에 없구나. 아, 머스. 아, 여기 초보자 마을이구나. 빨리 깨고 가자. 어떻게 생긴 거야? 눈이 왜 이래? 야, 구경하는 새에 아무도 죽지 않고 클리어했습니다. 너무 좋아. 구독 누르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과 도움이 됩니다.